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첫째 주 시정뉴스 전수연입니다. 당진시가 민선 팔 기 일 주년을 기념해 직원 만남의 날을 갖고 민선 팔 기 일 년 동안의 시정 성과를 공유하며 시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를
시는 지난 일 년 동안 국내외 경제 침체 등 여러 악조건 속에서도 육조 사천억 원의 투자를 이끌어냈으며 신규 산업단지 조성 민간 투자 유치와 수소도시 지정, 엘엔지 터미널 건설 사업 등 활력 있는 당진 경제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시기가 우리 당진의 큰 기회가 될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육조 사천억 원의 투자 유치를 신규 산업단지 조성에도 속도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대표적으로 민선 팔 기 시작 이후 수도권을 선장 삼아
이 밖에도 농촌협약 공모사업 선정과 야간 응급 소아진료센터 개소, 도심 속 명품 호수공원 대상지 선정 등 정주 환경 개선에도 총력을
지난 일 년간 우리 모두가 일치 단결한 결과
행정을 해주신 여러분, 저한테 거짓말하는 직원들이 많더라고요.
다하고 있습니다. 오성환 시장은 이날 인사말을 통해 지난 일 년간 시민을 위해 함께 뛰어준 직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도시 당진, 살기 좋은 당진을 만들기 위해 더욱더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많은 일을 된다면 이게 진짜 행정. 근데 엊그제 나서 행정이 예전 같지 않다. 이, 이 오천.
당진 호수공원 대상지가 대덕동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당진시는 전문가로 구성된 호수공원 대상지 선정위원회를 열고 호수공원 위치를 대덕동 일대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덕동은 당진천을 통한 높은 도보 접근성과 홍수 재해 방지 기능, 용이한 수원 확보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시는 최종 대상지로 선정된 대덕동 일원의 부동산 투기 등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행위 허가 제한지역 고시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할 계획으로 향후 행정 절차 추진에 만전을 다할 방침입니다.
전 일안하고 비슷하게 평균 올려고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덕지구 쪽에 면한 도시지역에서.
당진시가 이달 칠월부터 당진시 어린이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 운영을 본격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시는 기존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의 노인 요양시설, 장애인 거주시설 등 사회복지시설 급식소 관리 업무를 추가해 소규모 급식소에도 전문적인 위생과 영양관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조리실의 위생안전 방문 지도와 식단 및 레시피 제공, 급식소 컨설팅 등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고대면이 지난 이십육 일 당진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제일 회 면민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해규 고대면장의 면민의 날 선포를 시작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면민의 날을 기념한 축하 공연과 함께 마을별 노래자랑 등이 진행돼 주민이 함께 즐기는 화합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또 같은 날 주민총회를 개최하고 삼선산 수목원 건강걷기와 고대면 명소찾기 사진 콘테스트 등 다섯 가지 마을의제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당진시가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수준 향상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 비정상 거처 거주자 이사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반지하, 쪽방, 고시촌 등 비정상 거처의 삼 개월 이상 거주자 중 주거상향 지원 사업을 통해 공공임대로 이주하도록 선정된 계약자 또는 민간임대로 이주 확정된 자로 최대 사십만 원까지 이사비와 생필품 구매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올해 연말까지 전입일 기준 삼 개월 이내에 이주주택이 소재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당진시가 이달 칠월부터 당진의 유일한 템플스테이 사찰인 영랑사를 중심으로 이공이삼 템플스테이 플러스 원 투어를 시작합니다. 템플스테이 플러스 원 투어는 사찰에서 전통문화 체험과 당진의 대표 관광지를 돌아보는 일박 이일 투어로 기존 템플스테이와는 차별화해 운영합니다. 총 십 회에 걸쳐 진행 예정인 이번 투어에 참여하려면 템플스테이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거나 영랑사로 문의하면 됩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당진시 찾아가는 현장 세무상담이 이달 십일일 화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당진이동 행정복지센터 이 층 대회의실에서 진행됩니다. 사전 신청 기간은 이달 삼일부터 칠일까지로 상담 신청을 희망하는 시민분들은 시청 세무과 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청년 구직자 대상 자기소개서 및 이력서 작성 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십일까지로 최근 채용시장의 트렌드와 업종, 직무를 분석해 자기소개서 및 이력서 작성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은 이달 십사일 당진 청년타운 나래 컨퍼런스 홀에서 진행될 예정으로 교육 신청 방법은 네이버 폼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이달 이십일일 지구는 괜찮아 우리가 문제를 주제로 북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에스에프 소설가로 잘 알려진 곽재식 작가의 강연으로 열리는 이번 북콘서트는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른 환경, 사회 문제, 또 지구 환경에 대한 인식과 관심을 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될 예정으로 북콘서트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당진시 평생학습 플랫폼 배움나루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도시를 가슴 뛰게 하는 힘. 그것은 시민의 희망으로부터 온다. 보람찬 일자리, 활기찬 일상, 찬란한 문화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으로부터 당진은 혁신의 오늘을 이룬다. 함께 여는 미래, 생동하는 당진.